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썸바디 헬미입니다. 헬멧을 오랜만에 샀어요. 원래 레트로버 반 오픈페이스 헬멧 베이지 색깔 사서 쓰고 있었고요. 그러고 나서 헬멧을 한 번도 안 샀는데 같은 동호회 분께서 그링고 헬멧을 주셔가지고 이거를 쓰고 있었어요. 풀페이스 헬멧. 근데 아무래도 제가 머리가 이쪽에 튀어나와가지고 좀 아픈 거예요. 그래서 아 어떡하지 하다가 꾹꾹이로 해가지고 잘 썼어요. 근데 또 광대가 아픈 거예요. 근데 풀페이스 헬멧은 안전을 위해서 필수기도 한데 뭐랄까 하나 더 사야 될 것 같기도 하고, 이번에 원래 헬멧이 엄청 비싼 거 아시죠? 근데 가성비 갑 헬멧을 발견해가지고 많이들 아시는 거기는 한데 짜잔! 크랭크 헬멧입니다. 고글도 같이 샀어요. 이렇게 지퍼백에 담겨서 나오는데 엄청 가볍네요. 이런 가죽 테두리? 이 디테일이 너무 예쁘더라고요. 저는 그냥 방풍 고글 쓰고 있는데, 고글 말고 안경으로 쓰고 있는데 이거는 바람이 다 안 막아지는 거 아시죠, 여러분? 여기 있다. 이렇게 돼 있는데 이쪽에서 다 바람 들어오는 거 아시죠? 그래도 안 쓴 것보다 낫다는 거. <laughs> 트로버 헬멧도 이런 식으로 오긴 하던데 요렇게 그거 생각나지 않으세요? 프라다. <laughs> 요거 무광? 매트한 무광이에요. 요 은 테두리가 있고요. 많이들 아실 거예요. 많이 쓰시더라고요. 나중에 뭐 여기에 선바이저 달아도 예쁠 것 같고요. 이런 디테일입니다. 요 택 있고요. 끈은 뭐 괜찮게 돼 있네요. 보면은 후기에서 봤었는데 고글 매는 이쪽이 조금 짧게 나와가지고 매기가 힘들다, 이 똑딱이가 뻑뻑하다 이런 분들이 있었는데 이 똑딱이가 아닌가? 저는 여기다가 고글을 맬 거죠. 다른 분들이 말씀하신 거는 이 똑딱이를 말한 것 같아요. <laughs> 어우, 찾아보니까 윤활유 같은 거 발라가지고 하면은 잘 된다고 하는데 뻑뻑하기는 한데 그래도 잘 빠지지는 않겠어요. 그거 하면 됐죠. 디테일 너무 예쁘지 않나요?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M 사이즈로 샀는데 머리 둘레가 56인가 이랬었어요. 인증이 됐다고 해요. 사실 가격대가 너무 싸다 보니까 15만 9천 원으로 나와 있거든요. 근데 지금 홈페이지 보시면은 7만 얼마 주고 샀어요. 아무래도 비싼 거 주고 사는 게 내가 안전인데 그게 중요하지라고 하실 텐데 저는 네, 어쨌든 가성비 헬멧으로 얇고 가볍기는 합니다. 이것도 7만 얼마였나? 엄청 끼는 맛이 없는데 스몰로 샀어야 됐나? 그래도 괜찮겠죠? 편하긴 하거든요. 소두핏. 여기도 이렇게 보여지는데 이 정도 공간이 남아요. 보이시나요? 이 정도 공간이 남습니다. 다른 분들이 썼을 때 되게 예뻐 보였는데 저 전신 거울로 보니까 괜찮아 보이네요. 여기 밴드에 흘러내리지 말라고 고무로 된 게 있어요. 자기의 이름 스스로 화장. <laughs> 갑자기 이렇게 해서 이 고리는 뭔가요? 이 고리는 어디 쓰는지 모르겠습니다. 좀 길었으면 더 잘 닫혔을 것 같기도 한데 조금 뻑뻑하기는 한데요. 아이고, 됐다. 또 튼튼하게 됩니다. 막 엄청 뻑뻑하다 이 정도는 아닌 것 같아요. 보시면은 완전히 확 달라붙지는 않아요. 한 이 정도의 틈이 보이는진 모르겠는데 이런 데는 그래도 괜찮은 편이거든요. 근데 옆에는 이쪽은 살짝 요만큼의 틈이 있습니다. 이런 거는 이쪽에 굴곡이 져가지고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이 정도는 바람이 들어오지 않을 것 같습니다. 어때요? 이렇게 되고요. 이대로 안경을 써도 예쁜가? 아, 안경이 들어가나요, 원래? 다들 쓰시던데? 엥? 어떻게 들어가는 거죠, 여러분? 엥? 아, 다른 색 고글 사야 될까 봐요. 살짝 보라색? 초록색? <laughs> 아니면 시크한 레드? <laughs> 혼자 이러고 잘 놉니다. 오, 뭐야. 끈이 좀 길다. 떡이가 바로 닫히지 않아요. 됐다. 이거 흘러내리. 저 이렇게 크랭크 헬멧 후기를 마치겠습니다. 어떻게 빼 또. <laughs> 어떻게 멋있게 뺐다 끼죠? 저는 이렇게 안 되는데? 간단한 후기 아닌 후기를 마쳤고요. 저는 세나를 연결을 해야 되는데 그거부터 이제 또 저 문제예요. 다음 영상은 세나 옮기는 걸로 한번 나타나겠습니다. 바로 나타날 거예요. <laughs> 봐주셔서 감사해요.